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15장 1절의 말씀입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아멘. 우리 입술의 고백은 우리의 미래를 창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누에가 입에서 나오는 비단실로 자기가 살 집을 짓는 것처럼 우리의 언어도 우리의 환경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우리가 부정적인 말, 불평하는 말, 남을 탓하는 말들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그런 말들이 모여서 우리의 삶을 부정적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에게는 의식의 혁명과 더불어 언어의 혁명도 있어야만 합니다. 유대인의 지혜서 탈무드에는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말은 손이 없지만 손이 하는 일을 하며 사람을 죽인다. 그러나 말은 손을 넘어선다. 왜냐하면 손은 가까이 있는 사람만 죽이지만 말은 먼데 있는 사람도 죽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언어 생활에 각별히 신경을 쏟고 조심해야만 하겠습니다. 미국 미주리주 출신의 세계적인 작가이며 강사였던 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이라는 책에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스트리아 빈에서 오랫동안 변호사로 일했던 조지 로나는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자 스웨덴으로 피난했습니다. 무일푼이었던 로나는 일자리가 절실했는데 그녀는 몇 가지 언어를 구사할 수 있었기에 수출입 관련된 회사의 해외 연락 담당 자리를 찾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회사가 전쟁 중이었기 때문에 그런 업무가 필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리가 나면 연락해 주겠다는 식으로 답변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한 회사에서 답변이 오기를 당신은 우리 사업을 잘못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어리석기까지 합니다. 제게는 해외 연락 담당이 필요 없습니다. 필요하다 해도 당신을 고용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스웨덴 말도 제대로 쓰지 못하니까요. 당신의 편지만 봐도 오자투성이잖아요. 이 편지를 읽은 조지로나는 그 편지를 읽고서 너무나도 화가 나서 즉시 그 회사 사장에게 항의 편지를 썼습니다. 그러다가 멈추고서 잠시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잠깐만, 이 사람이 나쁘다고 내가 어떻게 단정할 수가 있나? 내가 스웨덴어를 배웠다고는 해도 모국어가 아니니까 많이 틀렸을지도 모르는 일이지. 그렇다면 내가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지. 그러고 보면 이 사장이 의도하지는 않았을지라도 나를 깨우쳤으니 오히려 내게 도움을 준 것이지.
비록 이 사람의 말투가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적어도 이로 인해 내가 그에게 빚을 진 거나 마찬가지군. 그러니 그에게 고맙다는 편지를 써야겠다. 그래서 로나는 이미 써놓았던 비난의 편지를 찢고 새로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해외 연락 담당이 필요 없는데도 일부러 시간까지 내어 편지까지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회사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던 점도 사과를 드립니다. 사실 제가 귀하게 편지를 썼던 이유는 제가 알아본 결과 귀사가 이 부문에서 선두주자라는 말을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편지에 문법적으로 틀린 것이 있는 줄을 미처 몰랐습니다. 그 점을 사과드리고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좀 더 스웨덴어를 공부해서 저희 실수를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기 개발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데 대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편지를 써 보낸 며칠 후 조지 로나는 그 회사 사장으로부터 찾아오라는 편지를 받았고 마침내 일자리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 경험을 통해서 성경 잠언에 나오는 부드러운 대답은 분노를 물리친다는 말씀의 의미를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부드러운 말은 듣는 상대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의 고백에는 이보다 강력한 영적 권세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에는 전도하러 떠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아무 성이나 촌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에 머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그들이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치 아니하면 그 평안이 그들에게로 돌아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성도의 말에는 단순한 덕담의 수준이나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 단계의 말을 넘어서는 하늘의 축복을 부어주는 영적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말의 권세로 친구와 이웃, 사회와 나라를 축복하고 세워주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에게 언어의 능력을 주셨으며 또한 믿는 성도들에게는 특별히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른 사람들을 축복할 수 있는 권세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입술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아름답게 사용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언어 생활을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